안녕하십니까, 이십오 년 수쟁이 오춘봉입니다. 두말하면 잔소리, 세말하면 곡반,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불합방일도 없는 이십오 년 수쟁이 오춘봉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예, 또 하루가 지났죠. 예, 오늘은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구일, 예, 토요일입니다. 토요일 오후 세 시 짝짝짝에, 예, 오춘봉은 요리를 하나 좀 준비했는데 없어요. 어, 탱글 메밀소바 레시피, 탱글 탱글 메밀소바 레시피 가자. 탱글 메밀소바 레시피. 요거는, 어, 별하랑 똥인, 예, 별똥, 예, 별똥 헌정 레시피입니다. 요거를, 아, 우리 별똥이 우리 뽕스 패밀리죠. 예, 오춘봉에게, 예, 요거 한 봉지 섭, 어, 선물을 줬어요. 선물을. 예, 이거를 제가 그대로 요리도 하고, 예, 요리 끝나면 맛도 보고 요 헌정 레시피로 준비를 좀 했습니다. 아, 요거는, 아, 지금처럼 더운 여름날 무조건 강추합니다. 오춘봉 스타일로 요리도 해보고, 예, 맛도 보고 하겠습니다. 지금 비가 솔솔솔 내리는데 이게 날 덥고 습할 때, 아, 요렇게, 예, 탱글 메밀소바 레시피 어떻습니까? 불합방 없이 있는 그대로 입마야트, 예, 마음으로 요리하고, 어, 요리가 끝나면 맛도 보고 이렇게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준비해 보겠습니다. 먼저, 예, 탱글 메밀소바. 아, 요거는 풀무원 거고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면이, 예, 메밀소바 면이 이렇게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두 가지 액상 스프하고, 예, 그리고 건더기 스프 두 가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예, 먼저, 어, 물을 제가 면을 먼저 삶으면서 요리 들어가겠습니다. 물 먼저, 예, 입장. 바로 메밀면을 삶으면서, 아, 물은 한 육, 육백 씨씨 짝짝짝, 예, 충분히 넣어서, 예, 면부터 이렇게 삶은 다음에 삶으면서 요리하겠습니다. 예, 면을 삶고, 예, 나머지 재료 소개할게요. 아, 지도표 성경김, 예, 도시락김 하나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닭 한 알, 아, 계란 한 알 준비했어요. 예, 그리고 예, 오이, 예, 오이 요거 한 알 다 쓸 건 아니고요. 요 커팅해서 한 삼분의 일 정도만 사용하겠습니다. 그리고 예, 고추 두 개, 예, 이렇게 준비됐고요. 어, 요거는, 어, 메밀소바 시원하게 먹어야지 얼음, 예, 얼음을 좀 이렇게 한 공기 정도 준비했습니다. 예, 이렇게. 그리고 하나 여기서 히든카드가 필요한데, 예, 가스부시예요. 이게, 어, 곡물용도 있고 이제 뭐 뿌리는 용이 있는데 상관이 없습니다. 어떤 거든. 저는 이제 뿌리는 용 가스부시인데 이게, 어, 한 꼬줌, 예, 제가 그래도 한번 가져올게요. 이렇게, 예, 한 꼬줌 잡아서니, 예, 이렇게 한 꼬줌 그대로 이렇게 담습니다. 그러면 그리고 제가, 어, 이백 씨씨 물을 따로 준비했어요. 이따가, 어, 액상 이렇게 액상을 할 물이 그대로 이백 씨씨, 예, 이백 씨씨 물에, 어, 그대로 가스없이 입장, 예, 이렇게 입장해 놓으면 지가, 예, 저 끓는 동안에 쫙 가라앉아서 아주 맛있는 육수가 완성이 됩니다. 저는 이 가스없이 한 꼬줌을 포인트로 좀 줬습니다. 이렇게. 예, 그러면, 어, 면이 끓는 동안 나머지 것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계란, 예, 계란 하나를, 예, 좀 풀어서, 어, 계란 지단을 좀 치려고 합니다. 계란 이렇게 하나 풀어서 입장.
예, 불을 약하게. 이 소바에 이렇게 오이라든지, 어, 고추, 어, 여러 고명들이 있죠. 고명은 이제 초이스인데, 예, 그 중에 요 계란지단을 얇게 붙여서 위에 딱 이렇게 뿌려주면요, 끝내줍니다. 예, 약간은 예, 고기 넣고 이런 느낌보다 예, 이런 계란지단을 이렇게 이짝저짝 이짝저짝 흔들어 주세요. 최대한 흔들어서 예, 조금 얇게 예, 덩어리 지지 않게끔 예, 싹 싹 싹 싹 싹 싹 싹 싹 싹. 으. 요거가 좀 약하네. 예, 요거가 좀 약해요. 좀 제대로 얇게 해주시면 예, 적, 적게로 그냥 이짝저짝 이짝저짝 흔들어 주세요. 예, 지금 기름을 좀 살짝 둘러놨습니다. 둘러놓은 거에 이렇게 잘 저어준 계란 하나 이렇게 그대로 입장. 예, 입장에서 좀 얇게 붙일 거기 때문에 예, 이짝저짝 돌려가면서 좀 얇은 각을 좀 만들어 낼게요. 조금 얇은 각 이렇게 짝짝짝 돌려가면서 얇은 각을 만들어 놓고, 그리고 빠른 요리에서 불 한 방향 매기겠습니다. 이렇게 바로 예, 이렇게 얇게 계란지단이 완성됐습니다. 이거는 조금 이따가 야채 쓸은 다음에 할게요. 예, 야채는 예, 오이하고 고추를 준비했는데, 아, 오이하고 고추 이쪽에서 예, 바로 쓸도록 하겠습니다. 끓는 동안 예, 먼저 준비된 오이 사선으로 커팅 하시고요. 최대한 얇게 할 거면 얇게 얇게 사선으로 예, 거의 이제 채 쓴다는 느낌으로 예, 이렇게 삼분의 일 정도만 이렇게 준비해서 다시 얇게 채 쓴 걸 또 얇게 그대로 사선으로 사선으로 얇게 여기는 채 쓰는 느낌으로 예, 이렇게 해서 예, 우리가 채 쓰는 느낌으로 준비가 됐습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우리가 준비 완료. 예, 고추는 좀 잘 삶아만 보고요. 자, 탱글탱글 면이 삶아지고 있습니다. 조금은 더 삶아야 되겠네요. 예, 고추도, 고추는 좀 얇게 조금 총총총 쓴다고 하죠. 저는 좀 이 메밀면 할 때 이 고추가 약간 얇게 고명 넣으면 너무 이게 약간 칼칼하면 너무 좋더라고요. 이걸 좀 총총히, 예, 총총히 좀 쓸어서 고추 뭐 청양고추 쓰고 있는데 매운 걸 좋아하지 않으시면 예, 풋고추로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렇게 총총총총 썰어서 이렇게 매콤한 향을 예, 요런 느낌이죠. 요런 느낌. 예, 요런 느낌으로 예, 준비를 해줍니다. 예, 고추 준비. 예, 고추도 준비됐고 고기 준비했고, 예. 이제 메밀면도 이제 다 삶아지고 있네요. 이렇게 되면 또 계란 지단, 지단을 무지하게 얇게 무친 계란 지단 입장. 계란 지단도 거의 뭐 포, 포가 떠졌네, 그죠? 그대로 올려. <laughs> 올려서 그대로 반만 접습니다. 하프, 하프 접어서니 네, 그대로 커팅 얇게. 이것도 최대한 어, 굵지 않게 그대로 그대로 끊어나갑니다. 네, 얇게 쩍쩍 쪽쪽쪽. 네, 계란 한 개죠. 네, 얇게 끊어서 밑에 메밀 위에다가 어, 고명을 조금 코팅해서 올리려고 합니다. 네, 계란 하나지만 얇게 해서 어, 양이 좀 푸짐해 보이기도 합니다. 예. 근데 뭐 푸짐한 양은 아니죠. 이렇게 지가 그래야 뭐 계란 하나지 뭐 그까이 거 뭐 이렇게 해서 지단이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면이 이제 이런 사이에 다 이렇게 삶아져요. 면이 예, 삶아지면 그대로 면 투하. 자, 삶아지면 찬물로 깨끗이 일단 씻어주시고, 예, 이제 이렇게 어, 정리만 하면 됩니다. 요거 준비된 예, 가스부 육수, 육수 노랗게 나왔거든요. 요거 한번 자, 그대로 따라 볼게요. 예, 여기다 뜰망을 이용해서 그대로 그대로 한번 따라 보겠습니다. 쭉 이렇게 뜰망을 이용해서 떠내면 아, 이렇게 깨끗한 육수물이 나옵니다. 이게 예, 요게 제가 오늘 쓸 육수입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차가운 물로 예, 쫀득쫀득하게 잘 빨아줘요. 예, 칠해서 물을 잘 빨아준 다음에 예, 면을 여기다 그대로 넣습니다. 이렇게 예, 그대로 마무리. 여기다 아, 담근 면에다가 예, 준비된 얼음, 얼음, 예, 얼음 살짝 두르고, 예, 자, 준비된 거 그대로 세트할게요. 얼음 좀 두르고 순서에 입각해서 예, 액상스프 입장, 예, 가위 꺼내서 액상스프 입장, 예, 이거는 예, 액상스프 그대로 투하. 그대로 순서대로 요리해 볼게요.
다음에 이렇게 액상스프 한 거에 예, 이렇게 한번 그대로 보여드릴게요. 액상스프 입장한 거에 아, 그대로 준비된 대로 자, 손장갑 좀 하나 끼고 하겠습니다. 예, 이것저것 많이 하니까 손장갑 하나 끼고서니 그대로 세팅해주면 되는 거야. 이제 그대로 예, 껴서 오이고명, 자, 오이고명 옆에 이렇게 살짝 올려주고, 고추, 예, 고추 옆에 총총총 쓴 거 옆에 그대로 입장. 그 다음에 지단, 예, 진해지 지단, 예, 옆에 살짝 이렇게 색감 있게 이렇게 입장. 예, 그리고 마지막에 이 건더기, 예, 건더기 스프 뜯어서 가위를 건더기 스프 이렇게 입장. 그리고 라스트 지도표 성경김 입장. 지도표 성경김 옆에다가, 저는 개인적으로 이 김을 좋아해서 예, 사이드에 성경김을 이렇게 적당한 크기로 커팅해서 한 번 더 위에 얹어줍니다. 이렇게 뭐 싫어하는 사람은 안 넣어도 되겠죠. 아, 이렇게 되면 오춘봉표 예, 메밀면 완성. 시원하게, 예, 이거 그냥 뭐 두말하면 잔소리죠. 그냥 개똥 쌉니다. 이게 어, 풀무원 탱글 메밀 소바, 예, 제가 여름 더운 여름날 꼭 추천하고 싶은데요. 아, 이렇게 춘봉이표 예, 메밀 소바 요리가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예, 완성되면 뭐 있어? 바로 바로 한 젓가락 입장해야지. 날 더운데, 예, 춘봉이랑 같이 더운데 시원하게 이거 그대로 한 젓가락 하지 뭐. 안 그래요? <laughs> 제가 예, 더우니까 테이블에 앉아서 예, 그대로 예, 불합방 없이 바로 입마이어트 마음으로 식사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렇게 예, 참 예쁘고 아름답죠. 예, 요거 그대로 이렇게 있는 거 뭐 어렵지 않습니다. 아, 그대로 입짝 저짝 한 점 딱 잡아서 김하고 계란지단 잡아서 입장 입장. 아, 쫀득쫀득하고, 야, 이 시원한 맛이, 이 감칠맛, 시원한 이 메밀면의 감칠맛, 와, 이 찌유의 맛 그대로. 예, 그리고 오이하고 이 지단하고 약간 고추하고 이 기가 막힌 조합. 야, 이 지도표 성경님하고 끝내줍니다. 한 번 더 입장. 음. 눈물이 날라고 해. 맛있어서. 국물까지 입장.
아, 더위야 가라. 춘봉이 찾지마. 더위야 안녕. 더위 가, 그까이 거 저 개나 줘버려. 더위고 뭐고 없어요. 어마무시합니다. 와, 이 오이하고 이 지단하고 이 김하고 이렇게 쫄깃한 신, 이 생면하고 너무 끝내줍니다. 한 번 더 입장. 나 국물. 어. 으. 이렇게 오늘 오춘봉이 이렇게 어, 메밀 요리해서 식사하고 우리 별동, 별동을 위한 헌정 요리인데요. 앞으로 습니다. 일심일도 없었는데 구라뻥일도 없이 입마이트 예, 마음으로 요리하고 마음으로 함께하는 오춘봉이 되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이십오 년 전이 오춘봉이었습니다. 예, 조말함 소리 생활한 오빠. 또 바로 라이브 연결해서 예, 또 아이시보리차 아니면 곡물 라떼 간단하게 뭐, 어, 둘 중에 하나 마시면서 또 방송 라이, 어, 라이브를 연결할게요. 이건 업로드 해놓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영광입니다.